무서운 얘기 해드릴게요. 어, 나 이거 어, 나도 좀 무서운데 좀 무섭긴 한데, 아니, 어떤 커플이 있었는데 이제 결혼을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. 근데 이제 결혼하기 전에 용한 무당이 있는데 점을 점을 봐보자고 무당한테 갔어요. 딱 딱 들어와서 앉았는데 앉자마자 무당이 아 너희들은 안 돼, 너희들은 만나면 그냥 바로 집안 풍비박산 나고 둘이 맞지도 않고 맨날 싸우고 너희들 완전 막 막 극혐이야 막 이러면서 막 <laughs> 안 된다고 너희들 안 돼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막 계속 막 안 좋은 얘기 막 하니까 막 듣다가 화나서 나왔어요. 둘, 둘이 결국에는 결혼을 안 하게 된 거예요. 막 어쨌든 막 헤어지고 나서 이렇게 얼마 후에 딱 그 무당을 또 찾아가게 됐어요. 무당한테 또 무, 그때 물어봤어요. 아니 그때 도대체 왜 그렇게 우리한테 심한 말을 했냐고 하니까 무당이 너희 둘이 들어올 때 남자가 물구나무를 서고 들어왔다고. 무당들 눈에는 곧 죽을 사람은 물구나무를 서고 서면서 걸어다닌대요. 이러고. <laughs> 아니 개 무서운데 이 얘기. 아 근데 무슨 얘기 실제로 가까이서 해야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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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깝치냐? 야 깝치냐고 이씨. 여학생들끼리 막 해가지고 놀러 간 거예요. 그때 이제 막 이렇게 핸드폰 막 이렇게 카메라 좋고 막 그럴 때가 아니었어요. 옛날에 막 그냥 어디 막 이렇게 민박집에서 막 놀다가 사진을 찍었어요. 다 같이 이렇게 딱 카메라를 딱 사진 찍고 이제 다시 다 같이 올라왔어요. 완전 딱 올라와서 사진 인화를 했는데 딱 인화를 하고 보니까 뒤에 장롱인데 장롱에 어떤 얼굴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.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거 무당한테 가가지고 막 보여줬어요. 이거 어떤 귀신이냐고 그랬더니 무당이 이거 귀신 아니야 이랬대요. 옛날의 이야기인데 선비 두 명이서 이렇게 길을 가고 있었어요. 이제 약간 주막 같은 데 있잖아요. 딱 주막에 들어갔어요. 밥 먹으려고 주모 여기 국밥 한 그릇 주십시오 막 하고 딱 있는데 사람이 엄청 가득한 거예요. 거기 주위를 둘러보다가 갑자기 선비 한 명이 이보게 빨리 나오시게 하면서 막 팔을 자꾸 끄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왜 그러나 하면서 딱 나왔는데 <laughs> 아니, 말투를 못하겠어. 아 왜 그러나? 아니 뭐 하는 거야? 행동을 한다고. 아 진짜 무서운 얘기 맞아요. 아 무서운 얘기 맞는데 파, 타이밍 놓쳤어. 아 씨. 그래서 아, 왜 그러냐고 왜, 왜 끌고 나오냐고 하니까 그 귀신들은 인간이랑 반대로 행동을 한다고. 아까 국밥 먹고 있는 사람들 봤냐고. 잡아야 되는 부분을 이렇게 다들 이렇게 먹고 있었다고. 그랬더니 그 한 명이 <laughs> 이러면서 박수 쳤대. 갑자기 한 명이 선비가. 어 개 무서워. 아 무서워. 내가, 내가 이거 이런 거 너무 무서워. 아 개 무서워. 개 무서워. 됐어요. 이런 겁쟁이들. 가위를 눌렸는데 눈 떴는데 이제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는데 딱 눈을 밑에 봤는데 자기 다리 쪽에 이게 침대 여기 이 부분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뒤, 뒤돌아서 앉아서 이렇게 몸을 흔들면서 혼자 중얼중얼 뭘 거리고 있는 거야.
그래서 딱 계속 누워서 쳐다보고 있었어. 근데 갑자기 얘가 이러고 있다가 들려? 이랬대요. 아니 안 들려요 이랬더니 갑자기 씩 웃더니 몸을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<laughs> 몸을 갑자기 엄청 흔들면서 갑자기 막 노래를 원래 그 중얼거리는 걸 겁나 큰 소리로 중얼거렸대요. 어때요? 짱 무섭죠? <laughs> 짱 무섭지 않아? <laughs> 안 무서워? 아니 생생해봐. 상상을 하라고. 상상. 개 무섭잖아요. 아니 그러니까 우리 뭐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면서 중얼중얼 거리는데 이제 안 들린다고 하니까 갑자기 몸을 막 개 흔들면서 이 상상을 하면 너무 무서워.